자, 좋습니다. 악어님도 추시죠? 안 돼요, 저는.
저희 막내 지윤이가 춤 담당이거든요.
네네네.
한번
알려드릴까요? 저희 포인트 안무.
포인트 안무 하나 정도는 알아두면은 좋지 않을까요?
네. 네. 유용하게 쓰일 수 있지 않을까.
아, 춤을 간단한 것만
<laughs> 네네.
네.
알려주겠다?
딱 포인트만.
동작만.
동작만.
그래요, 그러면.
잘하실 것 같아요.
예, 아니요. 예.
아니죠.
네, 일어날까요?
네.
네, 어떤 너 때문이야 할까요?
화이팅!
나 간단한 것만 알려주세요, 그러면.
흥치풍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흥칫뿡으로 갈까요?
네, 그렇죠.
네.
네, 저희 흥칫뿡 포인트 안무 두근두근 춤이랑 흥칫뿡 춤이 있는데 네,
아, 저 떨려요, 지금 너무. 네.
두근두근.
두 개가 이어져요.
네.
먼저 두근두근 춤은 가슴이 일단 주의하셔야 될 게 혹시 따라하실 분들 계시면 파스를 준비하셔야 돼요.
허리가 조심하셔야 돼요.
네, 허리가 부셔질 듯 가슴을 튕겨주시면 돼요.
네.
어디로요?
그래서 네,
위로?
네, 위로.
위로, 네, 나를 가리키면서 이렇게 튕겨주시면 돼요.
오! 오!
셋, 넷, 둘, 둘, 뒤돌아서 셋, 넷, 밑으로 내려갔다가
오! 셋, 넷.
네, 내려갔다가?
네, 세 번 내려갔다가 옆에 와서 이제 흥칫뿡 춤이에요. 흥칫,
칫?
흥칫.
흥칫,
뭐야, 뭐야, 뭐야. 한번 가볼게요.
안쪽, 안쪽?
흥칫, 흥칫, 안쪽,
아. <laughs> 이거 못하겠다. 아.
바깥쪽, 안쪽, 네, 바깥쪽, 안쪽, 바깥쪽, 뒤로.
아, 여자 춤은 못 춰서, 예. 맞나요?
네, 흥칫, 흥칫, 흥칫,
네, 맞아요.
아, 이게 어렵다.
흥칫, 뿡 이렇게.
뿡.
네, 맞아요.
좀 더 쉬운 거 없나요?
좀
이거
좀 더 쉬운 거요?
더 쉬운 거.
조금 어려운데.
그러면은 네, 너 때문이야의 아리송의 춤이 있어요.
너 때문이야? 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내린, 네.
이게 창문 닦기.
젠장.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맞아요. 한번 같이 해볼까요?
셋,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우, 나 이상해.
나 이상해.
아, 나 못하겠어.
아, 너무 잘하셔.
아, 나는 뭐 간단하게 요즘 트렌드에, 당연히 지금 춤도 트렌드지만 뭔가 동작 하나,
감사합니다. 네.
아, 동작 하나.
아.
동작 하나.
뭐 예를 들어서 시청자분들한테 좀 알려주는 의미로 뭐 웨이브라든지 아니면 뭔가 팝이라든지 뭔가 그런 동작 같은 것들
네. 아, 왜?
네.
이거 뭐인가요?
알려주실 줄 알았거든요.
이거 팜 아닌가요? <laughs>
네, 그거 알려주신 거 좋았어요.
그죠?
네.
아, 그거 하나 알려주실 수 있나요? 춤추러 갈 때 뭔가 다른 사람을 사로잡을 수 있을 만한.
네.
섹시 댄스요?
다른 사람을 사로잡았어.
혹시 클럽 춤 같은 거 출장하세요?
가본 적, 네.
잘 말하셔야 돼요. 지금, 안다고 해도 좀 애매하고.
아, 근데 정말 가본 적이 없어서.
아, 근데 요즘 고등학생들도 가보지는 않았지만 또 춤은 알잖아요.
클럽 춤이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나요?
알려주시면 제가 쳐보겠습니다.
이거 고단수시네요.
이제 반대로. 반대로.
저는 몰라가지고 물어본 거였거든요. 예. 아, 저도 가가지고 뭘 춰야 될지 몰라가지고.
서로 몰래.
뭘 쳐야 할까요?
예, 한번 그냥 가면 이런 춤을 출 것 같다.
근데 제가 추는 게 waacking 이런 거, 락킹 이런 거 많이 해서 waacking.
락킹 하세요? 아, waacking. 아, 여자가 추는 게 waacking이죠.
네. 네, 그래서 이걸 클럽에서 막 이러고 있을 순 없잖아요.
예. 아, 그러고 있으면 좀 약간 저분 정신 나갔구나.
네. 네.
<laughs>
그러면 저희 블루미 아리송의 춤을 추천합니다.
발이 정확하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넷인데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하나, 둘, 넷. 아,
네.
네네.
네.
어렵다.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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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덥네요.
아이돌 쇼케이스 때문에 제가 일어났습니다.
아!